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금방 판매가 되어버렸던 가솔린 셀토스 모델에 이어서 또 한번 가솔린 소형 SUV를 준비했습니다. 2019년식 현대의 코나 1.6 터보 아이언맨 에디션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조수석 도어와 앞 휀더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wrapping이나 도색, 튜닝을 한 차량이 아닌 마블과 현대자동차가 약 2년에 걸쳐서 협업해 개발한 세계 최초 마블 캐릭터 적용 양산 차량인데요. 전 세계에 7,000대만 한정으로 판매가 된 차량입니다. 차량 옵션으로는 측후방 센서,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추돌 방지 보조, LED 헤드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 천연 가죽 시트와 앞좌석 양 통풍 열선 시트, 전동 시트, 8인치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시스템과 블루링크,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등 최고 사양의 옵션과 비슷한 트림의 차량인데요. 거의 모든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직 엔진 미션 신차 보증이 9개월 그리고 45,000km 정도가 남아있는 걱정거리가 전혀 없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LED 라이트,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18인치 아이언맨 전용 휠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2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헨더까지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 둘러보겠습니다. 오염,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아래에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로고가 있는 모습과 바닥에는 아이언맨 마스크, puddle 램프도 있고요. 앞좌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 많지 않고 오염이나 터짐, 흠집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사용감 많지 않고 오염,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뒷좌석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 많지 않고 오염, 숨이 죽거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56,872km, 56,872km 주행했고요.
운전석 전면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관리 상태 또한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요. 크래쉬 패드에는 측후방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버튼도 있고요. 자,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와 밑에는 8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 기어노브 아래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버튼, 핸들 열선, 주차감지 센서 버튼이 있고요. 스마트 키는 두 개 다 보관 중입니다. 천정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검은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9년식 현대의 코나 1.6 터보 아이언맨 에디션 차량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전 세계에 7000대밖에 판매가 안 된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마블 캐릭터 적용 양산 차량에 측후방 센서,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헤드업 디스플레이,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등 옵션까지 풍부하고 신차 보증도 넉넉하게 남은 소장 가치가 충분한 코나 1.6 터보 가솔린 아이언맨 에디션의 가격은 1670만원, 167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언제나 자신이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